SCP-017은 정체를 알 수 없는 검은 형상의 무언가로 멀리서 보면 그저 검은 물질 혹은 검은 연기가 뭉쳐있는 듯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또 자세히 살펴보면 그림자 인간이라는 별명처럼 약 80cm 정도의 키를 가진 어린아이 형상이 보이기도 하는데, 물론 말 그대로 형상만 있을 뿐 얼굴이나 팔, 그리고 다리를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랍니다. 온통 검은색인 017의 몸 주위는 희미한 연기가 둘러싸고 있는데, 수많은 연구와 실험에도 불구하고 이 녀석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물질과 연기의 정체에 대해서는 밝혀내지 못했는데요. 사실상 물질과 연기를 채취하려는 모든 시도가 실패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알아내야 할지조차 감도 못 잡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017은 평소에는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지만 그림자를 가진 생명체나 물체를 보는 순간 무시무시한 능력을 발휘하는데요. 017이 가진 능력은 변형과 흡수. 순식간에 그림자를 가진 대상에게 다가가 자신의 몸을 길게 늘어뜨린 다음 대상을 자신의 몸속으로 흡수해버린답니다. 이때 자신의 몸보다 큰 대상도 문제없이 흡수하며 흡수가 완전히 끝나고 나면 017은 다시 80cm의 크기로 돌아오는데요. 이렇게 017에게 흡수된 대상은 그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고 완벽하게 사라지는 것은 물론 흡수된 대상이 어떻게 되는지조차 알 수 없다고 합니다. 다만 대상을 흡수했다고 해서 017이 성장하거나 하지는 않기에 017의 흡수는 잡아먹기 위함이 아닌 어디론가 이동시키는 능력이 아닌가 하는 추측을 하는데요. 이렇듯 몸의 형태와 크기를 바꾸고 무엇이든 흡수해버리는 017. 이 녀석의 정체와 능력에 대해서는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일종의 살아있는 차원문이다, 살아 움직이는 블랙홀이다 등등 다양한 의견들이 제시되었지만 왜 유독 그림자를 가진 대상에게만 반응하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은 전혀 풀리지 않고 있답니다.
다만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수많은 실험을 하던 중 무엇이든 흡수하는 것이 가능한 줄 알았던 017의 능력에도 한계가 있다는 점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과거 017은 이제는 하도 자주 등장해서 친숙하기까지 한 682를 제거하기 위해 투입된 적이 있었답니다. 017은 682를 만나자마자 흡수하려 시도했고, 이에 682는 그 어느 때보다도 끔찍하고 기괴한 비명을 질렀다고 하는데요. 오죽하면 682의 비명소리 때문에 주변 오디오 장비들이 모두 손상될 정도였답니다. 하지만 갑자기 017이 682에게 공격이라도 당한 듯 비틀거리기 시작했고, 둘은 각각 벽 구석으로 흩어져 싸움을 멈췄는데요. 또한 추가적으로 불사 능력을 가진 151-D와 만났을 때도 017이 흡수하지 못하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불사 능력 혹은 그에 준하는 회복 능력을 가진 상대는 흡수하지 못하는 것으로 추측한다고 하네요. 유독 그림자를 가진 대상에게만 발휘되는 017의 능력을 막기 위해 017의 격리는 오로지 그림자를 만들지 않는 것에 집중되어 있는데요. 현재 017은 아크릴 유리상자에 들어있으며 이 상자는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격리실 정중앙에 매달려 있다고 합니다. 또한 벽과 천장 그리고 바닥에는 강한 빛을 뿜어내는 전등이 설치되어 있어 017이 들어있는 유리상자를 일제히 비추고 있는데요. 사실 빛을 비추는 것이 017을 약하게 만들거나 하지는 않지만 최소한 017 근처에 그림자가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다만 격리실 안으로 누군가가 들어가게 되면 그림자가 생길 수밖에 없고 그 대상은 017에게 흡수될 것이 뻔하기 때문에 017의 격리실에는 주기적으로 전등을 교체할 때만 들어갈 수 있으며 반드시 빛을 반사시키는 전신 반사복을 입어야 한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모든 것을 흡수시키는 검은 존재 SCP-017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도대체가 알 수 없는 017의 정체, 017이 흡수한 대상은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또 682에게만큼은 흡수 능력이 통하지 않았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017에 대한 여러분들의 재미난 추측과 상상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